청운야담 제1화 붉은 달의 예언. 1장 붉은 달의 밤.
붉은 달이 뜨면 왕의 피가 흐를 것이다.
조선 제17대 왕 재위 12년째 되던 가을의 일이었지요. 달이 피처럼 붉게 타오르던 그날 밤, 한양 북쪽 백악산 정상에 한 사내가 홀로 서 있었답니다. 사내의 이름은 청운. 하늘의 별을 읽고 땅의 기운을 보는 지관이었지요. 이럴 수가. 청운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가 바라보는 하늘에는 심상치 않은 징조가 가득했지요. 북두칠성의 자루별이 흔들리고 자미원의 왕의 별이 희미하게 깜박이고 있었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놀라운 건 달이었지요. 보름달이 핏빛처럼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왕의 별이 무너진다. 청운은 천문도를 펼쳐 다시 한번 확인했지요. 틀림없었습니다. 왕의 별인 자미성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었고 주변의 보좌성들이 흐트러지고 있었답니다. 이런 징조는 단 한 가지를 의미했지요. 왕의 죽음. 1년. 아니, 석 달 안에. 청운은 급히 붓을 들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상소문을 써 내려갔지요. 먹이 종이 위로 번지며 검은 글씨가 새겨졌습니다. 그 순간 산 아래 한양 도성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답니다. 개들이 일제히 짖어대고 까마귀떼가 밤하늘을 가로지르며 날아갔지요. 마치 무언가를 피해 도망치듯. 청운은 다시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붉은 달 아래 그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져 있었지요. 그 그림자는 마치 피를 흘리며 쓰러진 사람처럼 보였답니다. 하늘이여, 제 눈이 틀렸기를. 하지만 하늘은 침묵했습니다. 다만 붉은 달만이 더욱 선명하게 빛날 뿐이었지요. 청운은 상소문을 품에 넣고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달빛이 그의 뒤를 따라왔지요. 마치 피가 그의 발자국을 적시는 것처럼. 그러나 청운은 아직 몰랐습니다. 진짜 재앙은 하늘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 속에 있다는 것을. 2장 경고와 의심. 다음 날 새벽 경복궁 근정전의 일이었습니다. 전하, 지관 청운이 급히 상소를 올렸사옵니다.
내관이 상소문을 받쳐 들고 들어왔지요. 왕은 용상에 앉아 상소문을 펼쳐 읽기 시작했습니다. 읽어 내려가던 왕의 얼굴이 점점 굳어졌지요. 붉은 달이 떴으니 왕의 별이 흔들린다. 석 달 안에 큰 재앙이 있을 것이라고? 왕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좌우에 늘어선 대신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지요. 영의정 김상현이 나섰습니다. 전하, 이는 불길한 말을 퍼뜨려 민심을 어지럽히는 것이옵니다. 마땅히 청운을 잡아들여 엄히 다스려야 하옵니다. 그렇사옵니다. 전하, 하늘의 징조는 오직 천문관에서만 다룰 수 있는 것. 일개 지관이 감히 왕의 운명을 거론하다니 이는 역모나 다름없사옵니다. 병조판서 이희준도 거들었지요. 대신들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답니다. 그때 청운이 전각 밖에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전하, 소신 청운이옵니다. 청컨대 소신의 말씀을 들어주시옵소서. 왕이 손을 들어 대신들을 제지했습니다. 들라하라. 청운이 전각 안으로 들어와 땅에 엎드렸지요. 전하, 소신은 30년간 하늘을 보아왔사옵니다. 어젯밤 본 징조는 결코 가벼이 여길 수 없는 것이옵니다. 왕의 별인 자미성이 흔들리고 붉은 달이 떴사옵니다. 이는 닥쳐라. 영의정이 소리쳤지요. 감히 어전에서 불길한 말을 늘어놓느냐. 이 자를 당장 끌어내라. 잠깐. 왕이 손을 들었습니다. 왕은 청운을 내려다보며 물었지요. 청운, 그대는 과연 확신하는가? 전하. 청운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두려움과 확신이 동시에 담겨 있었지요. 소신은 하늘이 말하는 것을 전할 뿐이옵니다. 진실은 하늘이 말합니다. 왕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왕은 10년 전 형제들을 죽이고 왕위에 올랐지요. 그 후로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답니다. 피 묻은 손, 죽은 형제들의 눈빛. 전하, 이 자는 백성들을 선동하려는 것이옵니다. 대신들이 다시 아뢰었지요. 왕은 두려움을 감추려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청운을 유배 보내라. 지금 당장.
전하. 청운이 소리쳤습니다. 하늘이 열리면 땅이 닫히는 법이옵니다. 전하, 부디 끌어내라. 군사들이 청운을 붙잡아 끌어냈지요. 청운의 외침이 전각을 울렸답니다. 전하, 하늘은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전각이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왕은 용상에 앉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봤지요. 하늘은 맑고 푸르렀습니다. 어젯밤의 붉은 달은 보이지 않았지요. 짐이 잘한 것인가? 왕의 중얼거림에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답니다. 그러나 그날 밤 궁궐의 우물물이 붉게 변했습니다. 마치 피가 섞인 것처럼. 3장. 유배와 침묵의 길. 청운은 한양에서 300리 떨어진 산골 마을로 유배되었습니다. 절벽 위에 있는 작은 마을이었지요. 겨우 10집 남짓한 초가집들이 바위 틈에 붙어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모두 늙고 병든 이들뿐이었답니다. 이곳이 내가 죽을 곳인가? 청운은 주어진 움막에 들어갔습니다. 지붕은 새고 벽은 금이 가 있었지요. 그는 짐을 풀고 천문도를 꺼냈답니다. 떨리는 손으로 다시 하늘을 계산했지요. 아직 두 달이 남았다. 그날 밤 누군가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습니다. 누구시오? 저희는 마을 사람들이옵니다. 문을 열자 마을 사람 5명이 서 있었지요. 늙은 노인, 병든 아낙, 어린 소년. 무슨 일이오? 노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답니다. 지관 나으리, 정말 붉은 달이 뜰까요? 청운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노인이 다시 물었지요. 우리 같은 백성들도 죽게 될까요? 청운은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달이 떠올랐지요. 아직 흰색이었지만 언저리가 희미하게 붉게 물들어 있었답니다. 달은, 청운이 천천히 말했습니다. 달은 이미 떴습니다. 사람들이 놀라 하늘을 올려다봤지요. 하지만 아직 희지 않습니까? 어린 소년이 물었답니다. 붉은 달은 왜 뜨는 거예요? 청운은 소년을 바라봤습니다. 소년의 눈은 맑고 순수했지요. 붉은 달은 말이야. 청운이 쓸쓸하게 웃었답니다. 하늘이 땅에게 보내는 경고란다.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고. 고쳐야 한다고. 그럼 왕님이 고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청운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 왕이 고치면 되는 것이었지요. 하지만 왕은 귀를 닫았답니다. 사람들이 돌아간 후 청운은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달빛이 움막 안을 비췄지요. 그의 그림자가 벽에 길게 드리웠답니다. 10년 전에도 나는 이렇게 말했었지. 청운은 10년 전을 떠올렸습니다. 큰 가뭄이 올 것이라 예언했지만 조정은 무시했지요. 결국 수백 명이 굶어 죽었답니다. 그때도 청운은 이렇게 유배되었지요. 이번에도 막을 수 없는가? 그의 눈에서 눈물 한 방울이 떨어졌습니다. 그날 밤 한양 궁궐에서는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사장, 궁궐의 불길한 징조. 한 달이 지났습니다. 경복궁 안 병조판서 이희준이 급히 왕을 찾아왔지요. 전하, 큰일이 옵니다. 무슨 일이냐? 궁궐 수비를 맡은 군사 5명이 이유 없이 피를 토하고 쓰러졌사옵니다. 뭐라? 왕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대전의원을 불러 진찰했지만 원인을 알 수 없었지요. 독도 아니고 병도 아닌데 갑자기 피를 토했다고? 그렇사옵니다. 전하. 그날 저녁 더 이상한 일이 벌어졌답니다. 궁궐에서 기르던 새들이 일제히 날아올랐지요. 수백 마리의 까마귀, 까치, 참새들이 하늘을 가득 메우며 궁을 빠져나갔습니다. 저게 대체 무슨... 왕이 창밖을 보며 중얼거렸지요. 그 순간 하늘이 어두워졌답니다. 달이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붉은 달이. 아, 아니. 왕의 다리가 휘청거렸지요. 달은 마치 피를 머금은 것처럼 선명한 붉은색이었답니다. 전하. 내관들이 왕을 부축했습니다. 왕의 얼굴은 핏기 하나 없이 창백했지요. 청운을, 청운을 불러라. 전하, 청운은 유배 중이옵니다.
빨리 불러오라 했다. 왕이 소리쳤지요. 그의 목소리에는 공포가 가득했답니다. 그날 밤 영의정 김상현의 집으로 급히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대감, 청운의 서첩 한 장을 구했습니다. 무엇이 적혀 있느냐? 하인이 펼쳐 보인 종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지요. 붉은 달 뜬 날로부터 석 달. 왕의 별이 떨어지고 궁궐에 피가 흐르리라. 김상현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것을 대감 어찌하시겠습니까? 김상현은 잠시 고민하다 종이를 불에 던졌지요. 아무 말 말라. 이 일은 없던 일이다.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소문은 이미 궁궐 안에 퍼져 있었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청운이 갇힌 산골 마을에서도 붉은 달이 떠올랐습니다. 5장 예언의 실현. 석 달째 되는 날 밤이었지요. 청운은 움막 밖에 서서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온통 핏빛이었지요. 달뿐만 아니라 구름까지 붉게 물들어 있었답니다. 오늘이로구나. 청운의 얼굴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막을 수 없었구나. 그 순간 하늘에서 천둥이 울렸지요. 번개가 하늘을 갈랐습니다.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비가 붉었지요. 이럴 수가. 청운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붉은 빗방울이 그의 손바닥에 떨어졌지요. 마치 피처럼. 같은 시각 경복궁 근정전이었습니다. 왕은 대신들과 함께 밤늦게까지 회의를 하고 있었지요. 청운을 다시 불러들일 것인지 논의하던 중이었답니다. 전하, 청운은 이미 길을 떠났다 하옵니다. 나흘이면 도착할. 그때였습니다. 왕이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졌지요. 전하. 대신들이 놀라 달려들었습니다. 왕의 입에서 피가 흘러나왔지요. 선홍빛 피가 용포를 적셨답니다. 어의를. 왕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어의가 도착하기도 전에 왕의 몸에서 더 많은 피가 쏟아졌지요. 전하, 정신 차리시옵소서.
영의정이 왕을 붙들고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왕의 눈빛은 점점 흐려져 갔지요. 왕은 마지막 힘을 다해 중얼거렸답니다. 청운이 옳았구나. 그 순간 궁궐 밖에서 백성들의 비명이 들려왔습니다. 피가 내린다. 하늘에서 피가. 붉은 비가 한양 도성 전체를 적시고 있었지요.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집 안으로 숨어들었답니다. 청운은 산 위에서 그 광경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한양 전체가 붉은 빛으로 물들어 있었지요. 전하. 청운이 무릎을 꿇었답니다. 소신의 예언을 믿어주셨더라면. 그의 울음소리가 빗소리에 섞여 사라졌습니다. 왕은 그날 밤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6장 왕의 최후와 청운의 석방. 왕이 죽은 다음 날 조정은 혼란에 빠졌지요. 왕세자가 급히 즉위했지만 백성들의 불안은 가라앉지 않았답니다. 모두가 속삭였지요. 지관 청운의 예언이 맞았다. 하늘이 노하셨다. 왕께서 진실을 외면하신 탓이다. 새로운 왕은 즉위하자마자 첫 명령을 내렸습니다. 청운을 즉시 석방하고 한양으로 모셔오라. 나흘 후 청운이 다시 경복궁에 도착했지요. 하지만 그의 모습은 초췌했습니다. 머리는 백발이 되었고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새겨져 있었답니다. 청운, 과인이 그대를 너무 늦게 불렀소. 새 왕이 말했습니다. 청운은 땅에 엎드려 답했지요. 전하, 소신은 이미 너무 많은 것을 보았사옵니다. 선왕께서 마지막 유언을 남기셨소. 왕이 손짓하자 내관이 비단 주머니를 가져왔지요. 안에는 선왕이 직접 쓴 글이 들어 있었답니다. 진실을 묻은 자들이 나를 죽였다. 청운의 말을 믿었더라면. 짐은 글씨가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마지막 글자는 피로 얼룩져 있었지요. 청운의 손이 떨렸답니다. 전하, 청운, 그대는 자유의 몸이요. 원하는 곳 어디든 가시오. 감사하옵니다. 전하. 청운은 궁궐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지요. 그날 밤 청운은 다시 백악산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바라봤지요. 별자리가 바뀌어 있었습니다.
왕의 별인 자미성 자리에 새로운 별이 떠 있었지요. 밝고 선명하게. 새로운 왕의 별. 하지만 청운의 눈에는 또 다른 것이 보였답니다. 그 별 옆에 희미하지만 또 다른 붉은 기운이 감돌고 있었지요. 아니, 설마. 청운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예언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제 막 시작된 것인지도 몰랐지요. 7장. 또 다른 붉은 달. 한 달이 흘렀습니다. 새 왕은 선정을 베풀었지요. 백성들의 세금을 줄이고 억울한 옥사를 풀어주었답니다. 조정은 다시 안정을 찾아가는 듯 했지요. 하지만 청운은 불안했습니다. 별이 또 흔들리고 있다. 그는 날마다 산에 올라 하늘을 관찰했지요. 새 왕의 별은 밝았지만 주변의 기운이 불안정했답니다. 어느 날 저녁 청운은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달이 다시 붉게 변하기 시작한 것이었지요. 안 돼. 또 청운은 급히 천문도를 펼쳤습니다. 계산을 하고 또 했지요. 하지만 결과는 같았답니다. 왕의 별이 또 흔들린다. 이럴 수가. 새 왕은 선정을 베푸는데. 그때 청운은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왕 개인이 아니라 조정 전체에 있었지요. 선왕을 죽음으로 몰고 간 그 대신들이 아직도 조정에 남아 있었답니다. 영의정, 김상현. 청운은 떠올렸습니다. 김상현이 청운의 상소를 가장 먼저 반대했던 것을, 그리고 선왕의 불안을 부채질했던 것을. 그자가 진짜 원흉이었구나. 청운은 급히 궁궐로 향했지요. 새 왕에게 알려야 했답니다. 하지만 궁궐 문 앞에서 군사들이 그를 막았습니다. 영의정 대감의 명이시다. 청운은 궁궐 출입을 금한다. 무슨? 청운은 하늘을 올려다봤지요. 달이 점점 더 붉어지고 있었답니다. 전하, 전하. 청운이 소리쳤지만 아무도 듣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청운은 결심했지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그는 궁궐 담을 넘기로 했답니다. 왕을 직접 만나기 위해. 하지만 청운이 담을 넘으려는 순간 누군가 그의 어깨를 붙잡았습니다.
8장. 붉은 달 아래의 진실. 청운 어른. 청운이 돌아보자 그곳에는 유배지에서 만났던 어린 소년이 서 있었지요. 이제 청년이 된 소년이었답니다. 너는 그때 그 아이. 예, 붉은 달에 대해 여쭤봤던 아이입니다. 소년, 아니 청년이 말했지요. 저는 그날 이후 공부를 했습니다. 하늘에 대해, 별에 대해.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무엇을? 붉은 달은 하늘의 잘못이 아니라 사람의 잘못 때문에 뜬다는 것을요. 청운이 놀라 청년을 바라봤습니다. 너, 그것을 어떻게? 어른께서 가르쳐 주셨지 않습니까? 하늘은 경고를 보낼 뿐 실제로 잘못을 저지르는 건 사람이라고. 청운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지요. 그래, 내 말이 옳다. 청년이 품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서첩이었지요. 이것을 왕께 전하십시오. 제가 조사한 영의정의 죄목입니다. 청운은 서첩을 받아들었습니다. 안에는 지난 10년간 영의정이 저지른 비리와 음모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답니다. 이것으로. 청운이 중얼거렸지요. 이것으로 붉은 달을 막을 수 있을까? 청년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늘은 이미 경고했습니다. 이제는 사람이 응답할 차례입니다. 며칠 후 영의정 김상현은 역모죄로 잡혀갔지요. 청년이 모은 증거는 완벽했답니다. 조정은 다시 한번 크게 흔들렸지만 이번에는 올바른 방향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그날 밤 청운은 다시 백악산에 올랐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봤지요. 달은 더 이상 붉지 않았습니다. 맑고 밝은 흰색이었지요. 끝났구나. 청운이 쓸쓸하게 웃었답니다. 그는 천천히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지요. 세월이 흘렀습니다. 청운은 더 이상 한양에 나타나지 않았지요. 어떤 이는 그가 죽었다고 했고, 어떤 이는 산속 깊은 곳에서 은둔하며 살고 있다고 했답니다. 어느 가을 밤 유배지였던 산골 마을에 한 노인이 찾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알아봤지요. 지관 나으리, 오래간만이요. 청운은 늙어 있었습니다. 머리는 온통 백발이었고 등은 굽어 있었지요. 하지만 그의 눈만은 여전히 밝았답니다. 나으리, 그동안 어디 계셨습니까?
여기저기 떠돌았지요. 청운이 마을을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오. 그때 나에게 붉은 달에 대해 물었던 아이는 어디 갔소? 아, 그 아이 말입니까? 과거에 급제해서 지금 한양에서 벼슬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요. 잘 됐구려. 청운이 미소 지었지요. 마을 노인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나으리, 혹시 붉은 달은 다시 뜨지 않겠지요? 청운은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지요. 글쎄요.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달렸겠지요. 나으리께서는 아직도 하늘을 보십니까? 보지요. 청운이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다만 이제는 그가 눈을 감았지요. 눈을 감고 봅니다. 예. 눈으로 보는 하늘보다 마음으로 보는 하늘이 더 정확하다는 것을 알았거든요. 노인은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끄덕였지요. 그날 밤 청운은 다시 산 위로 올라갔습니다. 달빛이 그의 등을 비췄지요. 마을 사람들은 말했답니다. 그 지관은 아직도 산 위에서 달을 본다지. 그러나 이번엔 눈을 감고 본다더구나. 달빛이 산을 비추며 조용히 흘러갔습니다. 훗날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전했지요. 하늘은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 다만 사람이 듣지 않을 뿐. 붉은 달은 하늘의 저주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에게 보내는 마지막 경고였지요. 그리고 그 경고를 듣는 자만이 진정으로 하늘의 뜻을 이해할 수 있었답니다. 청운은 평생 하늘을 읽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하늘이 아니라 그 하늘 아래 사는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것을 깨달았지요. 진실은 묻혀도 하늘은 알고 있다.